트럭 운전수인 우리 남편은 한 달의 절반 이상은 집을 비웁니다. 그 무렵이 큰딸이 태어나고 나서 얼마 안 되었을 때였는데 육아와 집안일 그리고 아르바이트까지 이런저런 일에 치이는 바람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당시 우리는 방이 하나짜리인 낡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심한 층간소음 역시 수면 부족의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건물 자체가 방음이 좋지 않다 보니 딸이 울면 이웃 사람들이 불평하는 일도 잦아서 한밤중에 아이가 울게 되면 그대로 안고 밖으로 나가 한참을 어르고 달래다 그렇게 들어오곤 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날따라 딸이 유독 심하게 보채는 바람에 새벽 1시 무렵에 아이를 데리고는 아파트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어두운 골목에 서서 딸을 안고 어르다 보니 금세 30분이 지나갔고 아이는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를 침대에 눕히고는 거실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불도 켜지 않고 우유가 든 컵을 손에 쥐고서 멍하니 앉아있으니 극심한 피로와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저 멀리 도로에 트럭이 지나가는 소리를 들으며 가로등 불빛이 비치는 어두컴컴한 방 안에 우두커니 앉아있던 그때 어디선가 금속 마찰음과 비슷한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큰 길가에서 들리는 자동차 소음인 줄 알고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그 소리가 끊이지 않고 계속 들리더군요. 설마 쥐나 벌레가 있는 건가 싶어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니 현관문 쪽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 소리는 대체 뭘까 싶었지만 일어날 기력조차 없었던 저는 문만 빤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끼익끼익 하는 소리가 잠시 동안 이어지더니 현관 자물쇠가 천천히 돌아가는 겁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면서 컵에 든 우유가 흘러넘칠 만큼 손이 마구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혼자서 아기를 안고 아파트로 들어가는 저를 표적으로 삼았던 것인지, 아기와 나 둘만 있다는 걸 아는 것인지 정말 이런저런 생각이 다 들더군요. 너무 놀라서 목소리조차 나오지가 않았고 머리로는 당장 뭐라도 해야 한다고 외치고 있었지만 지쳐버린 몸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관 자물쇠가 철컥하며 완전히 수평으로 돌아섰고 당황해서 시선을 돌려보니 다행히 체인이 걸려 있었습니다. 겨우 숨을 내쉬며 지금 일어나서 불을 켜면 놀라서 도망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굳어버린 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벌벌 떨며 문만 바라보고 있자 손잡이가 서서히 돌아가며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바깥에 달린 등불이 어두운 집안에 가늘게 비쳐서 들어왔고 전 입을 틀어막고는 흐트러진 숨을 겨우 참으며 제발 체인이 걸려있는 걸 알아차리기만을 빌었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열리던 문이 체인에 걸리면서 멈추자 전 집안에 돈이 될 만한 물건은 아무것도 없으니 제발 그만 돌아가 달라고 속으로 애원했습니다. 그런 저의 바람을 들었는지 팽팽한 체인에 걸린 문이 다시 천천히 닫혔고 전 그 틈에 문을 잠그기 위해서 테이블에 팔꿈치를 올리며 굳어버린 하반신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문이 또다시 슥 하고 열렸고 전 또다시 얼어버린 채 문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살짝 열린 문틈 사이로 은은하게 빛이 나는 커다란 벤치 같은 것이 들어왔고 순간 평소에 가슴속 깊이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지며 비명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안 돼. 이대로 있다가는 죽을지도 몰라. 아이만은, 내 딸만은 지켜야만 돼. 그때는 나 자신은 어떻게 되어도 상관이 없지만 어린 딸만큼은 무조건 지켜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소리를 지름과 동시에 우유가 든 컵을 문을 향해 있는 힘껏 던졌고 잔이 벤치에 부딪혀 깨지면서 우유와 유리 조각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집 안으로 반쯤 고개를 들이민 벤치는 밖에 있는 사람의 손을 벗어나 바닥에 떨어졌고 누군가 당황해하며 달려가는 소리가 들리면서 인기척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현관 안쪽에 떨어진 벤치를 밖으로 내던지고 문 손잡이를 잡은 채 벌벌 떨었습니다. 고함소리에 놀란 옆집 대학생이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밖으로 나온 것 같았는데 노크도 하지 않고 뒤돌아가는 모습이 문틈 사이로 보였습니다. 설령 그가 노크를 했었다고 해도 대답할 여유는 없었겠지만요. 깨진 잔에 베어버린 다리에서 피가 흘러나왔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1시간 정도가 지나자 떨림이 잦아들며 마음이 가라앉았고 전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몇 분이 채 지나지 않아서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아파트로 들어왔고 전 큰 소리를 내면 아이가 불안해할까봐 숨을 죽이며 오열했습니다. 경찰은 문 밖에 그대로 남아있는 벤치와 공구 몇 개를 증거자료로 수거해 갔고 그 자료가 도움이 되었던지 얼마 후에 범인이 체포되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알고 보니 범인은 상습 빈집털이 범으로 강력범죄 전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귀신과 관련된 것은 아니지만 이것은 제가 살면서 겪은 가장 무서웠던 일입니다. 일전에 친구가 들려준 이야기가 하나 있다. 친구의 직장 동료 중에 니와노라는 세일즈맨이 있었다. 니와노는 당시 사귀던 여자를 속여서 돈을 잔뜩 뜯어낸 후 그대로 연락을 끊어버렸는데 그로부터 얼마 후 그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거래처에서 현금으로 물건값을 받고 회사로 돌아와서 보면 그 사이에 돈이 사라지고 없는 것이다. 처음엔 계산 실수가 있었거나 착각을 한 건가 싶었는데 풀로 붙인 봉투 속이나 자물쇠로 잠근 금고 그리고 몸에서 떼어놓지 않았던 지갑 속의 돈마저 모두 사라져버렸다. 그때마다 부족한 금액을 자신의 돈으로 충당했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금액은 어느새 그가 감당할 만한 액수를 넘어가고 있었다. 결국 월급을 값을 받아서 미수금을 메꾼 일이 이어졌고 나중에는 월급보다 미수금이 많아지는 지경에 이르러 빚만 쌓여갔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니와노는 대규모 현금거래 업무를 맡게 되었다. 돈이 또다시 사라질까 두려웠던 그는 담당자를 바꿔달라고 요청했지만 어째서인지 거래처에서 니와노를 직접 지명했던 탓에 바꿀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금액만 해도 수백만 엔이 넘었던지라 또다시 사고가 날까 두려웠던 니와노는 꾀를 내게 되는데 후배 직원을 데리고 가서 돈을 운반하도록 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굳게 믿으며 말이다. 다행히도 거래는 무사히 끝이 났고 후배는 돈을 들고 회사로 출발했다. 니와노는 자신에게 책임이 전가되지 않도록 후배와는 다른 차를 타고 거래처에 온 터였다. 하지만 운명이란 피할 수 없는 것이었나 보다. 후배가 회사로 돌아오던 도중에 자전거와 접촉사고를 내고 만 것이다. 사고 조사도 받아야 하고 피해자가 학생이었던 터라 부모가 오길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회사에선 빨리 거래대금을 가지고 오라는 독촉 전화가 쏟아졌다.
니와노는 이를 악물고 자동차 대시보드에 현금을 깔아서 자신의 눈에 보이도록 한 뒤 천천히 운전을 시작했는데 결국 회사로 돌아오지 못했다. 돌아오던 도중에 가드레일을 뚫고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사고가 나서 그대로 즉사해버린 것이다. 그리고 차 안에는 현금이 한 푼도 없었는데 장례를 마친 후 그의 책상을 정리하다 보니 맨 아래쪽 서랍에서 엄청난 양의 현금이 나왔다고 한다. 아마도 사고가 났을 당시 차 안에 있었던 돈도 거기에 포함되었겠지?